운전하시는 분들 그 어린이 보호구역 스쿨존 지나실 때 속도계부터 딱 보게 되잖아요. 특히 밤늦게나 새벽에는 아이들이 전혀 없을 시간인데도 시속 30km 제한 이게 딱 걸리니까요. 아, 이거 꼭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뭐 이런 생각 솔직히 저도 해본 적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여러분과 함께 좀 깊이 파고들 자료가 바로 이 스쿨존 속도 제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한 30년 넘게 이 교통사고 분석하고 또 안전정책 연구해 오신 전문가, 전 도로교통공단 교통안전연구위원회 분석 자료를 바탕으로요. 지금 이 제도의 문제점, 또 최근에 불고 있는 변화의 바람, 이걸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게 단순히 규칙이 좀 바뀌나 보다 이걸 넘어서요. 왜 이런 변화가 필요했고 또 이게 우리 사회의 어떤 상식이나 안전 문제에 대해서 어떤 질문을 던지는지 좀 같이 고민해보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 뭐랄까 규제랑 현실 사이의 그 간극이랄까요? 그 흥미로운 지점을 지금부터 한번 같이 들어가 보시죠. 아, 그리고 오늘 저희 분석 들어보시고 좀 유익하다, 생각거리를 던져준다 이렇게 느끼시면요. 잠시 후에 이야기 끝나고 구독, 좋아요, 또 알림 설정으로 저희 좀 응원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지금 상황부터 좀 명확하게 짚고 가야 할 것 같아요. 대부분 스쿨존이 시간, 요일 이런 거 상관없이 그냥 24시간 내내 시속 30km 제한, 이거 맞죠?
네, 그렇습니다. 뭐 1년 365일, 심지어 아이들이 학교 안 가는 방학이나 주말, 아니면 공휴일 밤에도요. 이 제한 속도를 넘으면 그냥 단속 대상이 되는 게 일반적이죠. 근데 이게 좀 이 제도가 처음 만들어졌을 때 배경을 생각해 보면 지금 운영 방식이 약간은 원래 취지하고는 좀 어긋나는 거 아닌가 이런 느낌을 지울 수가 없어요.
원래 취지요? 어떤 부분에서 그런 건가요?
네, 그 자료를 보면요. 원래 이 스쿨존 제도 핵심 목표는 아주 명확했어요. 바로 아이들 등하굣길 안전 확보 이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실제로 학교 오가면서 길을 이용하는 시간대 있잖아요. 그때가 사실 사고 위험이 제일 높으니까 그때 좀 집중적으로 보호막을 만들어 주자. 뭐 이런 취지였습니다.
아, 등하굣길이 핵심이었군요. 그런데 지금은 뭐 그 시간대 구분이 사실상 없어진 거네요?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뭐 전혀 없을 법한 깊은 밤이나 새벽에도 운전자들은 혹시 단속될까 봐 좀 불필요하게 속도를 줄이거나 아니면 뭐 갑자기 급정거하거나 이런 경우도 생기고요. 이게 오히려 교통 흐름을 좀 방해하거나 다른 위험을 만들 수도 있다 이런 지적도 있지 않았나요?
맞습니다. 그런 부작용에 대한 우려가 뭐 꾸준히 나왔었죠. 실제로 그래서 2023년에 경찰청에서 그 심야 시간대, 예를 들면 밤 10시부터 새벽 6시까지요. 그때는 스쿨존 제한 속도를 시속 50km로 좀 완화하는 방안을 발표했었어요. 그랬다가 뭐 여론이 좀 혼란스러워지니까 하루 만에 이걸 사실상 철회하는 그런 해프닝도 있었습니다.
네, 하루 만에요?
야, 그만큼 이게 좀 민감한 문제란 뜻이기도 하겠지만 정책적으로 좀 혼선이 있었던 거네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정부나 규제 당국 스스로도 지금 이 24시간 획일적인 규제가 현실하고 좀 안 맞는다, 이런 문제의식은 가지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죠. 이 자료를 제공한 전문가도 바로 이 지점을 아주 강하게 지적합니다. 이게 단순히 뭐 단속 기준의 문제가 아니라 아이들이 없는 시간대까지 똑같은 규제를 강제하는 게 과연 합리적이냐, 상식적이냐 하는 이건 상식의 문제다, 이렇게 말이죠.
아, 상식의 문제다. 운전자 입장에서는 정말 충분히 답답함을 느낄 만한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규제에 대한 문제 제기가 계속 나오면서 최근에는 일부 지역에서 실제로 좀 변화를 시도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리네요. 그 시간대별로 속도 제한을 좀 다르게 적용하는 시범 사업이 시작됐다면서요.
네, 드디어 좀 의미 있는 실험들이 시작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두 군데 있는데요. 이걸 좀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첫 번째는 대구광역시입니다. 대구는 2024년 초였죠. 전국에서 가장 먼저 이 야간 시간대 스쿨존 속도 제한 완화 시범 사업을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밤 10시부터 다음 날 새벽 6시까지 아이들 통행이 거의 없는 시간대잖아요. 그때 한해서 제한 속도를 시속 50km로 올린 거죠.
와, 전국 최초 시도라니. 이거 시작할 때 뭐 우려나 반대 목소리도 꽤 있었을 것 같은데요. 시범 운영해보니까 결과가 어땠는지 정말 궁금하네요.
결과가요, 놀랍게도 아주 긍정적이었습니다. 대구시가 시범 운영 끝나고 설문조사를 했는데 시민 만족도가 무려 82%에 달했다고 합니다. 호응이 굉장히 높았던 거죠. 그리고 실제 그 야간 시간대 차량 흐름은 눈에 띄게 원활해졌고요. 불필요한 과속 단속 건수도 확 줄었습니다.
오, 그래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역시 안전 문제잖아요. 혹시 뭐 사고가 늘거나 그러진 않았나요?
바로 그겁니다. 그게 핵심인데요. 많은 분들이 우려했던 그 어린이 관련 교통사고 증가요. 시범 운영 기간 동안 단 한 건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안전은 지키면서 불합리함은 개선한 아주 성공적인 결과라고 평가할 수 있는 거죠.
와, 사고 증가 없이 교통 흐름 좋아지고 시민 만족도까지 높아졌다니 이건 정말 주목해야 할 결과네요. 이게 그냥 단순히 아이들이 없는 시간대라서 사고가 없었던 걸까요? 아니면 운전자들이 속도가 좀 완화됐어도 더 조심해서 책임감 있게 운전한 결과일까요? 전문가 분석은 좀 어떤가요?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지만요. 기본적으로는 아이들 통행량이 정말 거의 없는 심야 시간대라는 점, 이게 가장 큰 이유겠죠. 하지만 동시에 운전자들이 이제 좀 합리적으로 바뀌었네 이렇게 느끼면서 불필요한 긴장감 없이 좀 더 안정적으로 운전하게 된 측면도 무시할 수는 없다고 봅니다. 실제로 대구시 관계자도 이 결과를 두고 시민들의 상식적인 목소리를 정책이 드디어 따라가기 시작한 것, 이렇게 표현했어요. 현실을 반영한 정책의 힘이라고 할 수 있겠죠.
아, 상식이 정책을 이끌었다. 이 말이 참 인상 깊네요. 대구 말고 또 다른 성공 사례가 있다고요?
네, 두 번째로 주목할 곳은 전북 전주입니다.
전주는 대구랑은 조금 다른 방식으로 시간제 운영을 시도했어요. 밤 8시부터 다음날 아침 7시까지는 시속 50km로 하고요. 그리고 아이들이 주로 활동하는 시간대 있잖아요. 그 외 시간에는 기존처럼 시속 30km로 제한하는 조금 더 세분화된 모델을 도입했습니다.
아, 거기는 시간대를 더 구체적으로 나눴군요. 전주의 결과는 어땠습니까? 성공적이었나요?
네, 전주 모델 역시 아주 성공적이었습니다. 이 시스템 도입하고 나서 1년 만에요. 해당 스쿨존의 속도 위반 단속 건수가 무려 99%나 감소했습니다.
네, 99%요. 와, 거의 사라졌다고 봐도 될 정도네요.
그렇죠. 거의 뭐 단속 자체가 의미가 없어질 정도로요. 이게 뭘 보여주냐면요. 운전자들이 겪는 그 불필요한 스트레스나 단속 불안감은 확 줄이면서도 정작 아이들이 활동하는 시간대의 안전은 기존 방식대로 지킬 수 있다. 이 가능성을 아주 명확하게 보여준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전주 사례가 시사하는 바는 각 지역의 뭐 교통 환경이나 학교 주변 상황, 주민들 생활 패턴 이런 걸 고려해서 이렇게 유연하게 운영 방식을 설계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꼭 전국이 똑같은 기준을 따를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그렇군요. 대구와 전주의 성공 데이터가 이렇게 나오면서 이제 다른 지역에서도 이런 시간제 운영 도입하려는 움직임이 아주 활발해지겠네요. 그동안 답답했던 운전자들 요구도 클 테고요.
정확합니다. 이 두 곳의 선도적인 사례가 다른 지자체들에게는 아주 강력한 설득력을 주고 있는 거죠. 저희가 살펴본 자료에 따르면요. 뭐 서울, 부산, 인천, 대전 같은 주요 대도시는 물론이고 제주도까지 많은 지자체들이 이미 시간제 속도 제한 도입을 위한 검토에 들어갔거나 아니면 구체적인 준비 단계에 들어섰다고 합니다.
지자체들은 그렇게 움직이는데 중앙정부나 경찰청 입장은 좀 어떤가요? 2023년에 한번 그 혼선이 있었으니까 좀 더 신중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물론 뭐 신중한 태도를 유지하고는 있습니다만 경찰청 역시 과거와는 좀 다른 기류가 감지됩니다. 예전에는 주로 단속 강화, 처벌 수위 상향 여기에 초점을 맞췄다면요. 최근에는 단속 자체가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 상식적인 수준에서 안전을 확보하는 게 중요하다. 뭐 이런 방향으로 입장이 조금씩 바뀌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아무래도 대구, 전주에서 실제 데이터로 효과가 입증되니까 이걸 마냥 외면하기는 좀 어려워진 거죠.
그러면 전국적으로 확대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이는데요. 근데 이게 모든 스쿨존에 이런 시간제 시스템을 적용하려면 넘어야 할 산도 꽤 많을 것 같습니다. 어떤 과제들이 좀 남아 있을까요?
가장 현실적인 벽은 역시 예산 문제죠. 그 시간에 따라서 제한 속도 숫자가 자동으로 바뀌는 표지판 있잖아요. 가변형 속도 제한 표지판. 이걸 설치해야 하는데 이게 비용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자료에 따르면 이 표지판 한 대 설치하고 시스템 구축하는 데 드는 비용이 1억 원을 훌쩍 넘는다고 해요.
네, 표지판 하나에 1억 원 이상이요. 와,
전국에 스쿨존이 얼마나 많은데 이거 정말 천문학적인 예산이 필요하겠는데요. 이걸 어떻게 다 감당하죠?
그렇죠. 모든 스쿨존에 이걸 당장 다 설치하기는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통행량이 많은 도심 지역이나 아니면 사고 위험이 좀 높은 곳, 민원이 잦은 곳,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좀 단계적으로 설치해 나가는 방안이 유력하게 거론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산 문제 말고도 또 고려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어떤 점이죠?
바로 정책의 일관성 그리고 법적인 정합성 문제입니다. 전국적으로 시간제 운영을 확대하려면 예를 들어 어떤 시간대에 얼마의 속도를 적용할 거냐 이런 거에 대한 중앙정부 차원의 명확한 가이드라인이나 법령 개정이 필요하겠죠. 지역마다 기준이 너무 다르면 운전자들한테 또 다른 혼란을 줄 수 있으니까요. 아, 그리고 현재 그 스쿨존 24시간 단속 규정이 운전자의 기본권을 너무 과도하게 침해하는 거 아니냐, 즉 헌법 원칙에 어긋나는 거 아니냐, 여기에 대한 헌법재판소 심리가 진행 중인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헌법소원 결과도 아주 중요한 변수가 될 겁니다. 만약에 헌재에서 현행 규정이 좀 문제가 있다, 이런 취지의 결정이 나온다면 변화의 속도는 훨씬 더 빨라질 수도 있겠죠.
아, 비용 문제도 만만치 않고 중앙정부의 정책 결정이나 또 헌법재판소 판단도 기다려야 하는군요. 이게 변화가 필요하다는 공감대는 커지고 있는데 실제 전국적으로 시행되기까지는 시간이 좀 더 걸릴 수도 있겠네요.
네, 그런데 여기서 자료 제공자인 전문가가 특히 강조하는 부분이 있어요. 대구와 전주 사례가 보여주듯이 막대한 예산이나 완벽한 시스템 구축보다 더 중요한 건 변화하고자 하는 의지, 그리고 사회적인 공감대 형성이라는 겁니다. 비용 문제 때문에 아무것도 못한다, 이렇게 손 놓고 있기보다는 시민들이 불편을 느끼고 개선을 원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또 그 필요성에 대한 공감대가 단단해지면 어떻게든 재원을 마련하고 현실적인 대안을 찾아 나갈 수 있다는 거죠. 실제로 대구나 전주도 처음부터 모든 스쿨존에 다 적용한 게 아니잖아요. 시범 사업을 통해서 효과를 검증하고 시민들 지지를 얻으면서 점진적으로 확대해 나가는 그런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단순히 스쿨존 제한속도 숫자가 바뀌는 문제를 넘어서 더 큰 의미가 있다는 말씀이시네요. 이 변화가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는 뭘까요?
그렇습니다. 이 움직임은 단순한 기술적, 행정적 조정이 아니고요. 법과 제도가 드디어 현실의 목소리를 듣기 시작했다는 이건 매우 중요한 사회적 변화의 신호탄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불과 몇 년 전 그 2023년 경찰청 발표 범법 소동 때만 해도요. 밤이나 새벽에도 무조건 시속 30km 단속하는 거 이게 너무나 당연한 규칙처럼 여겨졌고 여기에 이의를 제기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조심스러웠어요. 하지만 그 이후에 운전자들의 아, 이건 좀 아니지 않나 하는 그런 상식적인 문제 제기가 꾸준히 이어졌고 이게 공론화되면서 결국 대구와 전주의 시범 사업이라는 구체적인 정책 변화로 이어진 거거든요.
한 30년 이상 이 교통안전 분야에 몸담아온 전문가는 자신의 경험을 통해서 교통안전의 핵심은 결국 사람이 하는 거지 기계나 단속이 전부가 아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뭐 CCTV 늘리고 과태료 올리는 것만으로는 사고를 근본적으로 막을 수는 없다는 거죠. 오히려 운전자 마음속에 다른 운전자나 보행자를 배려하고 존중하는 마음, 이게 자리 잡을 때 비로소 진짜 안전이 시작된다는 겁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법이라는 건 사람들을 보호하고 더 나은 사회를 만들기 위해 존재해야지 현실과 동떨어진 불합리한 규정 때문에 선량한 시민들이 부당하게 처벌받거나 공포심을 느끼게 해서는 안 된다는 그런 근본적인 질문까지 가게 되는 거죠.
결국은 뭐 억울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형식적인 규제나 탁상공론식 정책보다는 실제 현장의 목소리를 반영한 합리적인 기준을 세우는 것, 그리고 처벌에 대한 두려움보다는 자발적인 배려와 책임감에 기반한 그런 성숙한 안전 문화를 만들어가는 과정, 이것이 지금 스쿨존 변화가 보여주는 중요한 방향성이 아닐까 싶습니다. 정말 상식이 통하는 사회로 나아가는 의미 있는 발걸음처럼 느껴지네요. 오늘 저희는 어린이 보호구역 속도 제한 규정을 둘러싼 변화의 움직임을 좀 깊이 있게 들여다봤습니다. 24시간 획일적인 규제에서 벗어나서 아이들의 실제 통행 시간을 고려한 시간제 운영 방식이 시도되고 있고 또 대구와 전주의 성공적인 시범 운영은 이런 변화의 긍정적인 가능성을 잘 보여주었죠.
네, 물론 뭐 아직 가야 할 길은 남아 있습니다. 전국 모든 스쿨존에 당장 적용하기에는 예산 문제도 있고 정책적인 조율, 또 법적인 검토 등등 해결해야 할 과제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성공적인 데이터가 나왔고 또 이건 좀 바뀌어야 한다는 압도적인 여론의 지지가 있고요. 그리고 진행 중인 헌법소원 결과 등을 고려할 때 이 시간제 속도 제한 방식은 앞으로 점진적으로 확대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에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가장 중요한 점은 뭘까요?
결국 안전운전의 시작과 끝은 서로를 지키려는 마음, 즉 배려에 있다는 점입니다. 뭐 단속 카메라가 있든 없든 제한 속도가 얼마이든 간에요. 가장 중요한 건 운전자 스스로가 주변 상황을 잘 살피고 보행자, 특히 아이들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그 태도겠죠. 현재 진행 중인 스쿨존 제도 개선 논의에 지속적으로 좀 관심을 가져주시고 더 합리적이고 상식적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목소리를 내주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규제가 아닌 문화로서 상식에 기반한 안전이 우리 사회에 좀 깊이 뿌리내리기를 기대해 봅니다.
자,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이 스쿨존 사례처럼요. 어쩌면 우리 일상 속에는 원래 그랬으니까 혹은 규칙이니까 어쩔 수 없이 그냥 따르고는 있지만 조금만 더 생각해보면 현실과 좀 안 맞거나 더 나은 대안이 있을 법한 그런 규정이나 관행들이 또 있지 않을까요? 우리가 너무 당연하게 여기는 것들 속에 숨어있는 불편함이나 불합리를 한번 찾아내보고 이게 정말 최선일까? 이렇게 질문하는 우리의 상식과 경험, 이것이 어쩌면 더 안전하고 합리적인 사회를 만드는 가장 강력한 동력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한번 생각해 봅니다.